나 공장 바로 아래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냥 잠수한 애들 아닐까? 잠수한 애들 중에.
공장, 공장이야, 공장. 파코만사 아저씨 바로 옆에 있어.
네.
다 공장으로 오진 말고 한 명은 조금 저기 봐줘야 돼. 아저씨 일 번 창고.
어, 한,
일 번 창고 봐, 일 번 창고.
네.
네, 이 번.
오, 온다, 온다,
어, 얘네 떨어진다.
달려서 파밍을 합시다.
일로 떨어졌어. 싸울라나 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오, 나야.
총이 안 보이네.
오지마, 오지마.
오, 안 돼!
나이스. 두 명 기절.
도망가야겠다.
둘 잡았으니까 이제 엄청 화났죠. 음, 니네 죽고 우리 죽자죠, 이제. <laughs> 저 멀리. 아저씨 그 건물로 들어갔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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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 새끼.
No. 그거 기다려, 기다려. 아저씨 기다려.
새끼. 이 새끼가.
기절시키면 줄까요?
어, 죽여도 돼요. 죽여도 돼요. 뭐, 빠이빠이 한마디 해줘요. 빠이빠이.
아, 이 자식이.
바이바이.
아저씨, 나와. 뭐해?
어, 이겼다, 이겼다. 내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기절했어. <laughs> 내가 이겼어.
한 명 더 있다는 거네.
어.
어, 하나 더, 하나 더 남았어요. 걔는 못 봤어. 뛰는 거.
오씨, 넌 죽었다. 내가 우지, 우지 먹고 쏴줘야지.
야, 우리 괜찮았는데, 방금?
내가 총은 못 쏴도 주먹질은 잘하는데. 불, 맞아.
아이, 총 잘 쏘시는데.
내가 화형시켜야겠어. 화형. 여기 화염병 있다.
화형식.
<laughs>
그럼 그 화형식이 영어로 뭐야? 그, 얘네 중국 사람이에요, 아저씨. 얘기해줘요.
뽕!
죽이면서.
아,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오, 잘 탄다. <laughs> 오, 누구, 나 죽을 뻔했다.
얘기해줘, 중국 사람. 아까 나한테 뭐, 뭐라 했어. 뭐, 나 죽여줘. 이렇게 얘기했어. 내가 됐다 그랬어.
그래? 아, 안 죽지, 근데?
너 이랬어.
안 죽는 건가, 원래?
<clears throat> 이미 나가서?
그럼 죽어라. 싸. 이미 나가면 죽는 거 아니야, 바로? 아닌가?
그래요? 글쎄요.
설마 와서 살리진 않겠지? 문 닫아놔야겠다.
한 명을 찾아야 맘 편히 파, 파밍할 수 있는데, 걔가 이 근방에 있을 거거든요. 집 안에 숨어 있다든지. 아니면 이쪽 파밍 아예 포기하고 길 건너로만 넘어갈까?
그래도 괜찮아.
그럼 걔가 오지 않을까? <clears throat> 되게 위험해요, 여러분.
정확히 몇 명 떨어진지 못 보셨죠?
위치는 아예 못 봤어요.
우리 원은 아니에요. 안, 안쪽이에요.
오케이. 걔네를 봤으면은 어떻게 할 텐데. 둘둘 다닐까? 그러면은 둘 다 죽진 않지 않을까? <laughs> 저기 식당 갔을 수도.
레도사 필요한 사람 있어요, 혹시?
아, 저요.
아니요.
이렇게 주워 갈게요. <clears throat> 어, 보급 이쪽에 떨궜을 수도 있겠다.
라이플 대용량 필요하신 분.
저희 한번.
식당은 내 거다.
전 카고 나왔어요.
역시.
스크스 있었는데.
응?
저도 봤는데 별로 <laughs> 저격 들고 제대로 된 걸 못 봤어요.
어디요?
맞아, 저격 들고 이겨본 적이 별로 없어.
저격에다가 소음에다가 길리 슈트까지 나오면 모를까.
어우, 아, 주방나.
엠포요, 여기.
에?
엠포. 앞에.
엠포. 안 먹어요?
저 스카가 좋더라고요, 요즘.
오케이.
어, 저 먹을게요. 아, 아, 저 보탱 드실까요?
어, 저 안 먹을게요.
데킥도 먹었으니까 데킥 필요하신 분 이따가 나눌 때 드릴게요.
오케이. 여기 어디 집에 하나 짱 박혀 있을 텐데. 이러면 보통 내가 만나던데. <laughs> 나 죽이러 오던데, 보통 이러면.
방 안에서 샷건 들고
보통 제가 죽더라고요, 이럴 때. 스캠을 내가 하더라고.
엠포 어디 있어요?
식당.
아, 식당.
식당 맞죠? 카페, 거기.
네, 식당. 고땡님, 그, 소음, 어, 스나, 소음기 좋아, 소음기 좋아하세요?
<clears throat> 네. 스나 소음기?
보정기 좋아하세요?
소음기 좋아하죠?
오케이.
이 사람이 알면서. <laughs>
<laughs>
아실만한 분이. 소음기 나왔어요?
네, 갖다 드릴게요.
오. 아, 제가 가서 먹겠습니다.
스나소음기면은 뭐,
솔직히 스나 소음기 막 엄청 좋진 않은데, 엠포 소음기가 제일 좋긴 하죠.
없, 없는 것보단 훨씬 낫죠. 그래도
에, 좋으니까. 그래도. 어디 있어? 안부님? 제이슨님 어디 있어? 여기 있구나.
저요? 노란색.
<clears throat>
노란색 좋아하니까.
에스엠지 소음기가 제일 애매하던데.
오케이. 맞아요. 에스엠지 소음기는 조금 애매해. 그래도 좋아요. 그거.
제가 옆에서 들은 건지 그래서인지 몰라도 그렇게 작은 것 같지 않더라고요, 소리가.
아, 어, 예. 옛날에 작았는데 조금 커졌다고 알고 있어요. 그, 패치되면서. 옛날에는 되게 작았어요.
에스엠지가 전체적으로 너, 너프돼, 버프.
어, 계속 너프돼, 에스엠지가.
<clears throat>
어지간한 에프피에스는, 에프피에스에서는 다 에스엠지 쓰는데 전.
고땡이 집에 삼렙 가방.
네?
여기 삼렙 가방.
삼, 저 있어요. 여기 삼 렙 가방. 찍어놨어요. 삼 렙.
예.
아저씨 음료수 먹어요. 왜 이렇게 피가 없어?
음료수가 없어. <laughs> 저 지금 템이 가는 것마다 아무것도 안 나.
없어요? 음.
아, 하나 나왔다. 어, 두 개 나왔다. 오, 말하자마자 두 개가 나왔어.
오, 와우, 와우, 와우.
그네요. 엠포 총알이 없네.
<clears throat>
좀 이따 만나면 좀, 조금 드릴게요.
뒤지다 보면 나오겠죠.
어, 오십팔. 카고 하나 더 나왔네. 아저씨? 여기 카고 하나 더.
근데 배율이 없으면
아, 그러고 보니까 나도 배율이 없네? <laughs> 레드 도트 들고 있네?
아, 고땡이 스나라고 했죠.
네. 아니, 안 주셔도 돼요.
그냥 저 사, 제, 제 거 사배율 드릴게요.
아니에요, 안 주셔도 돼요.
사배율은 어차피 근거리에서는 있으나 마나라.
아니에요.
고땡이 여기 사 배율.
스나 든분이 먼 게 맞죠.
어? 사배율이 또 있대.
네, 여기 사 배율.
어, 나 이 배율 나왔어. 이거면 돼, 이거면 돼.
아니, 저 사 배율 있어서.
아, 있어요?
여기 에이케이 있어요?
오.
저 없으면 제가 먹죠.
Thank you. 아, <laughs> 없으면 제가 먹자. 어? 칠십오 도 보급 엄청 가까운데? 봐봐. 밖에 나와서 봐봐요.
칠십.
이, 이 층 가고 있어요? 칠십이.
저랑은 좀 머니까.
저 산 넘어인데요? 산 넘어?
산 넘어요?
음, 산 넘어 떨어지는데.
어, 글록이다. 사배율 안 줘요?
아, 아니, 부엌에 있어, 부엌.
부엌에. Thank you 합니다. 저거 한번 갔다 올까? 아이, 포기하자. <clears throat> 뭐, 나와봐야, 나와봐야 흔히 아는, 아는, 익히 아는 그런 아이템 나올 텐데, 뭐.
초반부 고기라.
뭐, 나와봐야 길리 슈트에 뭐, 그로자에 뭐, 애떡 이런 거 나오겠죠.
<laughs> 그럼 최상, 최상 아니에요?
나와봤자. 아니, 나와봤자야, 나와봤자. 저 데킹 먹었어요. <clears throat>
예. 그로자 되게 좋던데.
엄청 좋아요.
꼭,
하지만 그런, 마- 그런 얘기 있잖아요. 다이어트 할 때. 내가 아는 그 맛이다.
아까 카고팔 어디 있었어요?
카고팔 식, 오, 잠깐 어디였지? 잠깐만. 아, 카고팔 말고 삼렙 가방 먹었어, 아까?
나 안 보이는데?
저 지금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카고팔이 어디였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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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나 있는데. 이 집이었던 것 같은데?
가방,
어, 이 집이다. 다시 찍었어요.
응.
<clears throat> 난 산 올라갈게요.
어디 있지?
<clears throat>
아, 근데 큰일 났네.
삼렙 가방이 안 보이는데 어디, 어디였지? 누가 드셨나?
삼렙 가방이 아까 그 계단 있는 집? 그쪽 아니었는데? 이쪽 더 밑에였어. 파란 핑에서 동남, 동쪽 도로가에 있는 그 계단 이상한 데 있는 집 있잖아요.
아, 파란 핑이야?
이 층, 삼 층 집?
예.
그쪽. 파란 핑 기준 동쪽. 야, 여기 없어.
네, 거기.
예, 없으면 없는데.
아, 완전 먹고 싶어. 채스님 차 좀 구해와봐.
가보세요. 차.
오케이.
<laughs> 차 좀 구해줘. 완전 먹고 싶어. 이거 우리 거야. 어? 아, 쟤네 쪼고 있구나.
보여요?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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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여기 저기 있어.
그냥 빼요.
<clears throat> 쟤네가 먹었나? 아, 얘네 오토바이 타고 왔네.
저거 먹으면 기다릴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먹지는 못하고, 우리 다 와서 한번 쏴볼까? 다 같이?
어디 있어요?
카고 주웠어요?
아, 지금 갖고 있어요.
아, 이쪽은 멀고,
어? 파란? 파란 핑?
저쪽은 머네. 나 한번 쏴볼게요.
어디요? 어디? 핀으로 찍어주세요.
어, 쟤네 지금 보급으로 간다.
일단 지형 가볼게요.
어?
나 먼저 쏠게.
카고팔이 안 보이지?
체이스님, 나 쏜다.
그래도 안 보이지? 네.
아, 한 차, 한 차 더 온다.
오케이.
잘 기다렸다. 한 차 더 와.
확인만 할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어디요?
응사, 내린다. 내렸어.
싸우겠다.
싸운다.
응?
한 명 쓰러졌고,
한 명 다운.
카고팔이 왜 안 보이지? 여기 녹색 핑 맞죠?
일로 와도 쏘지 말자.
녹, 녹색 핑 맞아, 녹색 핑.
녹색 핑?
다운. 완전 죽겠다.
그게 뭐야? 녹색 핑이 왜 갔어?
카고팔 거기 있던 거 아니었어요?
카고 파란 핑이 있지. 내가 파란 핑 찍어줬잖아, 여기, 여기.
아주띠 진짜. <laughs>
어?
나 지금 적 때문에 핑 지웠는데 헷갈렸나 보다.
아.
지금 일단 하나 죽었고, 얘네가 이제 보급을 먹으러 가겠죠? 아니면 아까 걔네들이랑 싸운다든가. 나 오토바이 놓쳤어. 아주띠 보다가.
저도, 저도 놓쳤어요.
저기 왼쪽에 차.
자, 시체, 시체 내린다. 안 내려? 어? 누구한테 맞는 거야?
어, 쏜다, 쏜다, 쏜다.
또 있어, 또 있어.
전쟁터야, 전쟁.
개미지옥이구만, 개미지옥.
음, 완전 개미지옥인데, 여기?
쏘면도 확인이 안 돼요.
한 명 쓰러졌어. 쏘자, 저거.
어, 저쪽에서 안 보여.
다들 보급에 눈이 멀어서.
팔 배율 있는 사람 혹시 없죠?
어,
사백까지밖에 없어요.
야, 이거 사 배율 아쉽다. 저 막, 저 보급에 막 십오 배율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일단 여기 해우소에 한 명 있어요.
메코님 나 사배율 좀.
<clears throat> 걔 친구랑 들어갔는지 모르겠어.
어, 확인. 사십, 삼십 도.
그럼 나 레드 도트 내놔, 레드 도트.
삼십 도. 어, 확인. 삼십 도 확인. 지금 여기 두 팀 있죠? 세 팀 있죠?
아니다.
나 사, 레드가 있어요.
여기 떨굼.
저 화장실 지금, 화장실 보고 한 명 봐줄래요?
레드 도트 있으면 줘봐.
화장실?
화장실에? 응, 저 밖에.
없어?
어, 얘네 잠깐만. 얘네 두 명. 육십 도. 육십 도 능선 아래 안 보이는데, 시야 가리는데 하나. 육십 도 위에 하나.
확인, 멀리 한, 한 명 확인.
쏘자 보이면. 다 왔죠, 우리?
네, 다 왔어.
저기 하나 앉아있는 거 보여?
네.
저 쏠게. 하나, 둘, 셋. 기절. 나이스. 기절. 둘 기절. 스톱.
오케이.
한 팀 더 있어. 여기 해우소 저거 확인돼요? 해우소? 차 타고 갔어? 여기? 칠십오 도 해우소 사람 죽었어? 살았어? 어떻게 몰라요?
확인 안 돼.
지금 한 명 누워있는 것 같은데?
확인 안 돼요?
죽진 않고.
어, 아, 아까 누워서 들어갔거든. 기어서 들어갔거든, 해우소. 그 다음에 안 보여.
아, 누워있는 거.
한 명 기어 들어갔어. 방향? 둘 다 죽었어, 저 앞에는.
아, 이렇게.
해수 어디 있는 거예요?
해우소 칠십오 도 해우소.
차량 옆에 있는 거.
음, 저기 아까 기어서 한 명 들어갔는데 내가 알기로는 둘 들어간, 차에 다른 애도 있었는데 다른 애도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 오른쪽으로 배, 배 하나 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이, 음, 배 하나 돌고 있어요. 어, 보인다.
배 쏠까요? 배? 배 쏠까요?
확인. 쏘죠? 뭔데, 근데?
안 보여. 난 안 보이는데.
멀어.
넘어간다.
멀어. 이걸로 맞추기 힘들어.
일단 몰아내고 있어요.
네.
돌아가고 있는데
제가 일정 이쪽
아주띠 글로 가면 안 돼. 거기 저기 있어. 아, 걸어간 게 아니구나. 오케이. 안쪽이네요. 우리 일로 가야 되네.
아, 가긴 가야 되는데 저, 저, 저,
잠깐만. 여기 파란 핑에 저기 있거든요?
오케이.
어떡하지? 우리?
저기로 돌아가서 먹을래요? 아니면은 아니 그니까 보급 보급
나 저 먹고 싶어.
보급이요?
저 보급 앞에 있는 저 해우소 안에
응, 사람 있는지를 모르겠어, 거기를.
아 저기요?
음.
제 위치에서 안 보여가지고.
아, 쟤네 친구인가? 얘, 얘네?
어떻게 하지?
이거 뭐 확인이 안 되니까. 아니면 아예 그냥 보급 먹어요.
해변으로 돌아서 차 타고서 저기 세우면 안 되려나?
무슨 소리요?
저 오 탄 좀 남으시는 분 있어요 혹시?
네, 드릴게요.
오 탄 저 있는데, 아저씨 여기 좀 봐줘. 칠십오 도 해우소.
네.
나 멀어 간다? 죽은 거야, 살은 거야.
저도
그리고 여기 저기 핑에 있어요. 파란 핑. 한 팀 있어. 일단 우지 먼저 가볼게. 아저씨는 같이 뛰지 마요. 나 우지만 챙겨갈게.
네.
여기 능선이라 쟤네가 나 못 보는구나. 나 이제 총 맞을 듯? 안 맞네?
없나? 있나?
누가 한 명 사 배율로 헤어서 안 좀 짜줘요.
나 안에는 안, 아직 안 보여요, 아무.
안 보여.
수류탄 없어요?
없어, 안에. 왜 안 보여? 어디서 죽었어? 아, 기어가다 죽었구나.
이동해요? 걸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내 템 주워 갈게.
저는 북쪽 경계할게요.
전술 개머리판 필요한 사람? 파츠 필요한 거 말할래요?
저 수직, 저 총소리.
도트 같은 거나 뭐 배율.
도트. 수직 하나, 도트 하나.
총소리가 근처에 들려요.
응.
우리 쏘는 거 아니, 우리가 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확인했어요. 오른쪽에서 쐈어. 동쪽. 동쪽 아니야? 동쪽이야.
어, 동 이스트 같아요.
여기 나 있는 해우소 안에도 아무도 없어요?
응. 아까 걔네 내렸네. 이,
이게 안 본다.
방향은 안 보여? East 같은데 방향 안 보여? 사 배율 홀로그램 수직 손잡이 대용량 탄창 없는 사람 에이알.
저요.
있어요? 오케이. 주워 갈게요.
아, 대용량 탄창 있는 사람이요?
이, 없는 사람, 없는 사람.
저, 저 없어요.
얘 먹었네, 얘네.
털린 거예요?
어, 얘 털렸어, 털렸어.
제가 그냥 드릴게요, 대탄.
저도 고땡이한테 붙, 붙을게.
아저씨, 글로, 그 밑에 언덕으로 가, 가려면 차라리.
네.
이 집에 애들 있거든? 그리고 우리 동쪽에 아까 팀이 있었어요. 동쪽 항상 은폐.
구급탄이 여덟 개나 있어?
저 보급 털린 거예요, 일단?
응, 털렸어요.
오케이. 같이 가요.
West에서 소리 났고, 내가 사 배율 하나 더 주워놨거든요. 필요한 사람?
네, 저 주세요.
<clears throat> N.
저희 오, 오토바이 저희 소리예요.
음, N.
어! 어, 연막!
아,
N 가까이 오지마, 오지마! 이 층.
와, 아, 아예 붙.
아, 아예 여기로 붙어요. 그게 나아요.
아씨.
이 층 헤드 뚝배기 삼 렙.
연막 하나 뿌릴게요.
아니, 아니, 메코님 여기 배율 다 버렸어, 나. 필요한 거 먹어요. 네, 진통제랑 많다. 방제 바꿔요. 알았어요. 엠이사 너 먹을게요.
네. 팔 배율
팔 배율 감사합니다. 잠깐, 근거리 소리 뭐야?
집에서 쐈어. 우리 쪽 아니야.
오케이.
저 오탄만 좀 필요하거든요.
오 탄.
우선 나 내 시체에 오탄 있어요.
지금 먹고 있어요. <coughs> 먹고 있어요.
내 시체에 구급약 아홉 개 있고
거긴 멀어서 안 갈래. <laughs> 됐어.
물, 물약 엄청 많이 있다. 이거 잡고 거기서 먹고 가요.
가면 맞아.
팔, 팔 배율 어디 있어? 팔 배율.
팔 배율 있을 때, 여기 있을 텐데.
아, 찾았다, 찾았다. 팔 배율 thank you. 이 배율 땅바닥. 엠포. 나 어머 좀. 나 엠포 먹을게. 야, 그로자도 있다.
그로자도 있어요?
음. 나 그냥 그로자 쓸게.
완전 고급인데?
오 탄 다 버렸어요.
네.
어, 쟤네, 나 엄청, 그러자 누가 주웠나?
우리
어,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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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쏘.
총 쏴요.
쏜다.
우리, 우리 쏴?
네, 우리 쏴요.
튀어요, 튀어요.
안 돼.
호땡이 빨리 와요.
나 욕심이 많아서.
거기서 나와요, 일단. <laughs> 나와요, 나와.
호땡님,
<laughs> 나 욕심이 많아.
어, 저기 airdrop 두 개나 떨어지네?
야, 야, 이거 오 밀리미터 다 버렸는데 아무도 안 먹어?
호땡 여기 전쟁터 돼요.
아니, 잠깐만. 이게 더 중요하다니까.
빨리 빠져야 돼.
<laughs>
<laughs> 빠져야 된다니까.
잠깐만, 이게 더 중요하다니까. 잠깐, 오 밀리미터 많아. 나 오 밀리미터 일단 주웠고. 야, 이거 파란 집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 층.
아니, 아예 똑같던가, 잡던가, 둘 중 하나. 아, 이거 잡아야 돼.
오, airdrop 또 떨어진다.
Airdrop이 떨어져가지고 어그로 끌리는 거 보고 저게 피해서 가는 거.
오, airdrop 두 개 떨어졌어.
그러니까 아까 말했잖아.
어, 저기 멀리 있다.
위험기
오, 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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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전쟁터라니까. <laughs>
어, 개 위험해. 잠깐만, 나 레드 도트 없어. 아, 있다. 오케이.
어? 차.
어, 차 소리.
엔더블유.
쟤, 쟤, 쟤네가 쟤네랑 싸우면 좋은데 집에 있는 애들하고.
떡, 엠떡, 떡. 음, 안 싸울 듯. 내린다. 쏘자.
저쪽 온다.
써 죽여.
아니야, 아니야. 그만.
쟤네가 이제 저 돌다가 저 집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그럼 쟤네 싸우면 돼.
그러니까. 섰어.
어, 없었다.
싸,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차 은폐. 우리 뭐 저거 없나?
와, 총소 어떻게
축포가 <laughs> 폭죽놀이 하나?
음. 엄청, 어? 집 싸운다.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다음 원 봐야 돼요.
이거 저 우리 투척 많이 챙겼지? 투척.
어, 이거 뭐야? 이거 적 아니에요?
뭐 어디? 뭐야, 뭐야? 어느 방향 쏴? 어, 쟤 적 아니야?
기절, 기절.
<laughs> 쟤, 쟤, 우리 편처럼 때마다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있다, 있다.
쟤 적이잖아. 그러니까. 어, 우리 전방.
나이스.
와우. 나 맞았어.
어.
나 하이드.
회복하세요.
어, 회복. 중.
아, 여기서만 살아남으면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일 층에 있었어. 문 밖에. 문, 문 밖에 일 층.
확인.
집 밖에. 어이씨, 말이, 말이 안 나오네.
창, 창, 창문, 창문 확인했어요.
창문, 오케이.
우리 원 봐야 돼요. 한 삼십 초.
우리 차 있어. 나이스. 창문 죽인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니, 기절한 거 주겠어요.
기절한 거.
밖에도 확인.
자, 있다, 보인다, 보인다.
밖에, 밖에 확인.
빵! 아.
대가리가 안 나.
놓쳤다.
어?
나다. 쪽.
안 보여.
왼쪽, 왼쪽, 왼쪽. 초록색 컨테이너 쪽. 파란색. 두 대. 오른쪽 다시.
응.
오른쪽 하나 더. 왼쪽 하나 더.
이십오 초.
기절.
우리 오른쪽에도 달려가는 사람 하나 있었거든요?
그때는 이십오 초.
앞에 있다. 나왔다. 집에 나왔어요, 지금. 한 명.
응, 집에서 나왔어? 제가 수류탄 누구야? 우리 차 터졌어? 잠깐만.
아니, 아니.
차 타!
터질 것 같은데, 이거.
차 타! 차 타! 얘들아, 차 타!
어차피 쟤네 지금 원은 안, 저기 없어가지고.
갑니다. 빨리 가요.
여기 빠져나가면 쟤네 원에 죽을 것 같아.
음, 다 죽어라, 다 죽어라, 다 죽어라. 잠깐만.
쟤는 시간 없어요.
음.
우리 기름도 없어요, 근데.
우리 이거 기름 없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들어갈 수 있어. 이 바위 뒤?
어, 저기 airdrop 있다.
보급 쪽?
두 개 있다.
보급 쪽? 바위 뒤? 바위 뒤. 여기 아까 한 팀 내렸어.
바이드, 바이드, 바이드.
한 팀 내렸어, 아까 여기. 내려?
조심.
어! 피 달았어.
N, N, P, N, N, 풀면, 풀, 풀.
나 힐.
그 점프하다는 거고.
응, 내리다 달았어, 내리다가. Airdrop 뒤쪽도 봐야 돼. 거기 애들 따개비 숨어 있을 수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저 차 쏴가지고 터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옆에, 옆에 막아놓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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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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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리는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아,
음, 자리 좋아.
우리
칠 밀리미터
가야 되는구나.
뒤쪽 사운드 들리지 않았어요?
있는 사람?
왜 뒤쪽 사운드. 카고팔.
뭐야, 저 사람이야? 나 북쪽에서 소리 들었어.
지금 남, 잠깐만, 또 잘못 보인다.
이거 아까 걔네 살아서 들어왔을 것 같아. 우리 뒤. 나 칠 밀리미터가 없어. 칠 밀리미터 왜, 어, 맞는다.
우리 총알 고땡님 쪽으로 사운드 들렸던 것 같아요.
응, 이쪽에서 날라왔어요. 방향 안 들려? 안 보여? 저 바위는 아닐 테고. 이쪽
이스, 이스,
지금 N 쪽으로
언덕인데.
이스트 연막 뿌렸어.
두 명 이동하고 있어요.
이스트에 연막 뿌렸어.
보이면 쏘세요.
아, 여기서 안 보여요.
난 안 보여. 안 보여.
아, 그러니까 여기서 쏠, 쏠 각이 안 나.
어, 맞.
아오.
남쪽에서 소리 나는 거야.
N,
북쪽 사람이 할 때 누워 있었다고?
엔더블유에서 엔이 방향으로 쭉 이동.
엔더블유에서 엔이. 잠깐, 우리 삼십사 초. 북쪽 사람이야가 있었다고? 음, 아이고. 나 뭐하니, 지금. 나 너무 긴장했나봐. 보정기 필요한 사람.
어씨! 스나.
디지.
그러니까 S 쪽에 있다니까.
S에 있었어, S.
카고팔이에요.
응.
몇 명이야? S 여럿인데?
우리 뒤쪽으로 빠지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폭탄.
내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들어가는 방향으로 연막 그냥 미친?
뛰어, 뛰어, 뛰어.
우리 빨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아, 저.
아니야, 그냥 뛰어도 안전? 어디야?
어, 무슨 소리야, 이거.
알고는 있는데.
뒤에, 뒤에 온다, 뒤에 있다, 뒤에 온다.
뒤에 해우소, 뒤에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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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누웠어?
여덟. 누구 살았어, 우리?
저 빼고.
저 일단 방탄 깨졌거든요?
오케이. 위치만 보면 돼요. 하나 봤어?
이, 이거 이 대 삼인가?
아, 쟤네 안 쏠 거야. 쟤네 안 쏠 거야. 이 대 사 아니야. 이 대 이 대 삼?
이 대 삼,
아니, 이 대 삼, 이 대 삼?
이 대 삼 아니면 이 대 이 대 일 정도?
움직이지 마. 지금 움직이면 보여요. 여기 맞은편 능선 삼백삼십 도에 둘 누워있는 것 같거든요. 하나인지 둘인지 잘 안 보이는데.
위치만 확인해 드릴게요.
거의 머리가 날아갔네.
도핑? 이 대 삼 같은데? 느낌이?
아, 자리가.
안 좋아. 엄청 안 좋아. 연막 몇 개?
어,
나 연막 하나.
어, 움직인다,
저도 하나요.
뛴다.
움직인다. 삼백, 삼백, 삼백 도, 이백팔십, 엔더블유.
쏠게.
지금 혼자인가? 호주 씨? 움직인다, 또. 있다, 있다. 아, 같은 편 아닌가 보다. 아,
하나 더. 하나 더. 삼백삼십. 나무 위.
맞다, 움직인다.
한 발.
있어.
아, 쟤네 싸운다, 근데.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어디 있어? 한 명 남았어.
저도 한 명 팀이 있어요.
아까 저 해우소 쪽으로 한 명 뛴 것 같은데, 해우소 쪽으로. 해우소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
어디 해우소? 해우소 안에?
예.
우리 원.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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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아, 가야 된다. 아프다, 아프다.
옆에 돌. 돌 뒤에, 돌 뒤에, 돌 뒤에. 저거 쏴.
돌디 어디요? 안 보여요.
십오 도, 삼십 도.
아우, 야.
아.
삼십 도, 삼십 도.
아,
아.
겹쳤어, 진짜.
아깝다. 아, 자리가 좀 안 좋았다.
아, 나 여기까지만 왔으면 우리가 딴 건데.
그니까.
완전
<laughs>
그,
인인데. 와, 진짜 여기를 못 와?
돌이 왼쪽도 있어가지고.